스캔된 전자문서로 PC를 통해서 봤다는 건 100% 거짓말이다. 그렇게 확신을 하는데 대법관들이 대부분 60대 중반, 중후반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네.
조희대 대법원장은 내년이면 70이에요.
네.
아니 그런 노인네들이 어떻게 스캔된 거를 이게 봅니까? 이게 보이지도 않아요.
네.
노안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요. 100% 그거 인쇄해간 기록물로 봐요. 그리고 그 관행들, 대법관들의 관행들이 100% 재판연구관들이 인쇄해가지고 착착 이게 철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서 책상 위에다 올려준 그거를 본다는 거죠.
네.
그리고 대법관 사무실 돌았을 때 대법관들 사무실 쭉 돌았잖아요.
문서가 다 쌓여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책상마다 <laughs> 인쇄된 종이 기록물들이 산더미같이 쌓여 있었다.
네. 네.
근데 왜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위반 기록만 눈도 안 보이는 사람들이 시력도 나쁜 노인네들이 그걸 들여다보고 있냐?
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전자 스캔은 1심, 2심 재판에서 한 문서가 오면 그걸로 이제 본다는데, 그래서 그 정말 전자 스캔된 문서를 봤는지를 확인하려면 아까 로그 기록을 봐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끝까지 안 내줬다고 하는 데서 이제 생기는 의심이 안 봤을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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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자 스캔 문서조차도 안 봤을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